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재규어 XF 갖고 왔습니다. 마크 보시게 되면 여기 재규어 마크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마크만 보면 엄청 비싼 차량 같습니다. 네, 재규어 영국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작년에 한국 시장에서 철수했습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으로 가면서 한국 시장 다시 들어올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네, 이때까지는 디자인 정말 괜찮아요. 저의 첫 차가 재규어 XF였습니다. 네, 전면부 디자인 보시게 되면 일단 백화 현상 없이 LED 라이트로 잘 빠진 모습 보이고요. 그릴 보시게 되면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존 중입니다. 마크 보시면 동물 마크 되어 있는데 저희 한국 이미지상 마크는 정말 비싼 차 같아 보입니다. 영국 고급 브랜드인 만큼 네, 자연스럽고 매끈하게 빠진 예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브랜드가 마음에 안 드는 차량입니다. 네, 측면부로 한번 와봤습니다. 앞뒤 둘 다 18인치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또한 한 60, 70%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휠은 정말 못생겼네요. 랜드로버 차량도 지금 신형 말고 전세대 차량들은 휠이 다 못생겼습니다. 휠은 보잘것없는 걸로 하시죠. 색상은 이쁘게도 살짝 어두운 블루 색상 띄우고 있고요. 차량 크기도 준대형 세단인 만큼 그래도 적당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으로 가시죠. 네, 후면부로 한번 와봤습니다. 테일램프 역시 그래도 이쁜 디자인 형성 띄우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둘 다 들어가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준대형급 세단인 만큼 그래도 적당하고 큰 크기의 트렁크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쪽 열어보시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 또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는 탑재된 모델입니다. 네, 외장 컨디션 한번 둘러봤는데요. 그래도 차량 상태 깨끗하게 보존 중인 것 같아요. 일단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가솔린 차량답게 핸들 진동도 없고 차량 엄청 정숙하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천장 보시게 되면 썬루프 들어가져 있는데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조그 다이얼 변속기 들어가져 있습니다. 운전자의 성향에 답게 여기 에코 모드부터 드라이빙, 주행 모드 바뀌는 버튼들 존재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후진 기어 넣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잘 되는 거 확인되고요. 핸들 돌리게 되면 조향에 맞게 핸들 설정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디자인은 심플하게 그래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핸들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화 거는 버튼이라든지 음악 조절하는 버튼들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되고요. 전자계기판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실주행거리가 76,000, 엄청 키로수 짧으신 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랑 차량 설명서까지 같이 들어가져 있는 거 보일 수 있습니다. 차키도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키는 랜드로버 키랑 아주 똑같이 생겼네요. 네, 2열로 한번 앉아봤습니다. 일단 legroom, 헤드룸 둘 다 넉넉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역시 차량 준대형급 세단답게 뒷자리 크기는 엄청 널널한 거 확인되십니다. 2열 시트는 해진 거 하나 없이 엄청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다 되고요. 2열 공간 답답하지도 않고 엄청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영국 프리미어 브랜드답게 시트 컨디션이라든지 아니면 시트 재질은 엄청 푹신푹신한 재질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재규어 XF 2.0 25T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연식 18년식 최초 등록일 18년, 키로수는 무려 약 엄청 짧은 키로수 76,000 키로수입니다. 성능지 한번 띄워 주실 텐데요. 운전석 뒷도어 판금 하나 들어가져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올린 금액은 1,390만 원입니다. 상단에 대표번호 써져 있는데요. 저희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